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떡볶이를 소개하는 떡볶퀸입니다. 부산 떡볶이 투어 5번째 장소는 바로 남천동에 위치한 다리집이랍니다. 다리집은 수요미식회에 출연한 떡볶이 오징어튀김 맛집으로 유명하더라고요. 메뉴는 떡볶이 오징어튀김, 어묵, 만두로 매우 간단하답니다. 저는 전 메뉴를 맛보기 위해 세트 메뉴 A에 국물 어묵을 추가하여 주문했답니다. 짠! 여기는 부산의 다리집이라고 하는 떡볶이 맛집인데요. 이곳은 떡볶이도 유명하지만 오징어 튀김도 굉장히 유명하다고 해요. 사실 저는 여기에 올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 부산의 떡볶이 비주얼이 거의 비슷비슷하게 생겨서 저는 좀 더 새롭고 맛있는 떡볶이를 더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 근데 여기가 리뷰 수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부산 떡볶이 중에서 리뷰 수가 제일 많아서 안 올 수가 없겠더라고요. 우리 떡볶퀸 구독자님을 위해서 제가 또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다른 부산 떡볶이 집들처럼 이렇게 통 가래떡으로 주시더라고요. 색깔도 빨갛고 한눈에 보기에도 굉장히 꾸덕꾸덕하고 양념이 진해 보여요. 그리고 잘라 먹을 수도 있게 가위도 주시는데 저는 한번 잘라서 먹어볼게요. 짠! 이렇게 다 잘랐고요. 그럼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양념 듬뿍 묻혀서. 완전 고추장 베이스 떡볶이에요. 고추장에 설탕만 넣은 듯한 느낌? 그 정도로 고추장의 맛이 강해요. 양념이 굉장히 달달한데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양념 듬뿍 묻혀서. 사실 떡은 앞서 먹었던 가래떡 떡볶이를 쓰는 떡볶이 집들이랑 다를 게 없는 것 같아요. 조리되지 않은 생고추장을 먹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고추장의 맛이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또한 설탕과 물엿이 듬뿍 들어가서 단맛 또한 매우 강하게 느껴졌답니다. 감칠맛이 느껴지는 깊이 있는 맛은 아니고 고추장의 톡 쏘는 맛과 단맛이 강한 떡볶이랍니다. 이번엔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인 오징어 튀김도 먹어볼게요. 이 집은 오징어 튀김을 먹으러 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할 정도로 오징어 튀김 맛집으로 소문이 나 있는데요. 그 맛 제가 한번 느껴볼게요. 슝. 엄청 크죠? 이게 한 개에 얼마였지? 오징어 튀김이 3개에 1인분인데 되게 비쌌던 기억이 나요. 가격이 비싼 만큼 이렇게 커다랗네요.
오징어 튀김의 참맛을 느끼기 위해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기대했던 만큼에는 못 미치는 것 같아요. 근데 맛있는 편에 속하는 오징어 튀김이긴 해요. 대신 아쉬운 점은 바삭한 식감이 부족하다는 점? 그 점이 조금 아쉬워요.
저는 바삭한 튀김을 좋아하는데 이 오징어 튀김은 빵같이 폭신한 식감의 튀김이더라고요. 그래서 취향을 좀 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오징어도 신선하고 크기도 큼직해서 리얼 오징어 튀김을 먹는 듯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입안에 가득 차는 신선한 오징어 맛이 좋았답니다.
이번엔 소스도 찍어서 먹어볼게요. 듬뿍 찍어서. 오징어 튀김이랑 떡볶이 소스랑은 굉장히 잘 어울리는 편이에요. 떡볶이 소스 자체가 워낙 달달한 편이라서 튀김이랑 같이 먹었을 때 고소한 맛과 단맛이 같이 올라오는 거는 좋은 조합이네요. 그렇지만 오징어 튀김 자체로만은 큰 메리트를 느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리고 저는 A세트, B세트 중에 어묵 튀김으로 나오는 A세트를 시켰는데 약간 신전 떡볶이의 어묵 튀김? 그걸 기대했는데 이렇게 넓고 얇은 어묵을 통째로 튀겨주시더라고요. 이 어묵 튀김도 한번 먹어볼게요. 떡볶이 양념 듬뿍 묻혀서. 어묵 튀김은 딱 상상하시는 그 맛 그대로예요. 어묵에 기름 듬뿍 먹은 바로 그 맛입니다. 맛있어요. 어묵은 제가 A세트에 따로 추가 주문한 거예요. 어묵도 먹어볼게요. 어묵은 솔직히 그냥 정말 너무 평범해요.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요. <laughs>
전체적으로 가격이 다 비싸다고 느껴졌답니다. 대략적으로 떡 한 개에 1,000원, 어묵 한 개 900원, 만두튀김 한 개 700원, 오징어튀김 한 개 1,200원으로 질과 양, 셀프로 운영되는 서비스에 비해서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느껴지지 않았답니다.